안녕하세요. 오늘은 돌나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돌나물은 우유의 두 배의 칼슘을 가지고 있으며 비타민씨도 풍부하게 들어있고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네요. 동의학 사전에 의하면 전염성 간염에 돌나물을 즙을 내서 꾸준히 복용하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간경변, 황달, 타박상, 해열, 해독, 독충과 뱀에 물렸을 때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돌나물은 간에 좋은 효과가 있다네요. 간을 건강하게 하여 피로회복을 풀어주고 간염과 간경변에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평상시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수치가 높을 수 있는데 돌나물을 먹으면 수치가 낮아진답니다. 또한 혈관질환인 고혈압, 심근, 심근, 심근경색, 혈액순환을, 혈액순환을 도와준답니다. 돌나물의 새콤달콤한 맛을 나게 하는 것이 인산과 비타민 때문이고, 입맛이 없을 때 돌나물 비빔밥을 만들어 먹으면 식욕이 넘쳐난답니다. 돌나물을 물김치로 만들어 먹으면 맛있고 날것으로 초고추장을 찍어 먹어도 밥맛으로 최고입니다. 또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에도 좋으며 폐경기 이후에 에스트로겐 감소가 시작되는 여성 호르몬 유사 성분인 이소플라본이 돌나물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갱년기를 이길 수 있게 도와준답니다. 돌나물을 약초로 사용할 때는 잎이나 줄기, 뿌리 등을 채취하여 물에 씻어서 햇볕에 말려 사용합니다. 새콤한 신맛은 비타민씨와 인산이 풍부하기 때문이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아지게 하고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네요. 돌나물은 생으로 음식을 이용해서 먹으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생으로 초고추장에 무쳐 먹거나 겉절이, 물김치, 무침나물, 녹즙 등을 만들어 먹으면 더욱 좋다네요. 비타민씨가 들어있는 돌나물을 먹음으로 건조해진 피부에 수분을 공급, 공급도 해준답니다. 돌나물은 칼로리가 백 그램에 십일 칼로리로 수분 함량이 높으면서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에 또한 좋다고 합니다. 생즙은 뛰어난 해독작용으로 체내 독소를 배출시켜줍니다. 시원하고 향긋한 맛을 지닌 돌나물 물김치는 숙취 해소에 좋으며 여름에 시원한 국물을 마시면 더위를, 더위를 이기게 한답니다.
돌나물은 부종을 내려주고 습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답니다. 혈변, 코피 등과 심장을 안정, 안정시켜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폐결핵, 급성방광염, 간염, 부종, 선천성 간염, 천변성 간염, 해열작용, 혈액순환 촉진, 예, 인후두염, 급성 돌린 간염 등과 항암작용으로 식도암, 피부암, 구강암, 폐암, 췌장암 등에 아주 좋답니다. 목이 붓고 열이 나면서 아픈데 독을 풀어주며 황달 등에도 효능이 있답니다. 예, 자, 그럼 구독은 평생 무료니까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